좋은 아침입니다, 달님들. 아무것도 안 보여. 어디야? 하나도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인다며. 하나도 안 보인다며. 심한. 마음으로 볼 수 있어. 마음으로 볼 수 있어. 빨리 빨리 가볼까 형. 빨리 빨리.
차 그 약간 장거리 4시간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. 써볼까? 딱 뭔가 잠이 안 오는데 뭔가 만들고 싶었어. 그래서
그래서 어쩌라고 이 바보야.
또 꼬맹이가 또 까분다. 자식. 그 4시간의 시간 동안
바보짓을 했죠.
영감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식은 음식.
그건 제가 다 썼는데요.
What?
식은 음식은 명곡입니다. 제가 처음 들었을 때부터 아주 좋다고 극찬했었죠.
맞아요.
저의 응원이 없었다면 형들은 아마 이 곡을 완성시키지 못했을 거예요.
<laughs>
자, 마지막 리허설 할게요.
발키리 부셔.
기다리고 있어 지금 둘 다.
Last Song Stay?
아니야?
가볼게요.
도사는 무엇이냐?
아, 옷이 타이트해서 그런지 딱 벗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가볍더라고요. 순간 제가 안 입고 들어왔나? 저를 그렇게 두시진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해봤는데 같이 벗겨진 거였어요. Unbelievable.
자, 다크스 체인지입니다. 끝나버렸다고. 처음 제스처를 음식을 보고서, 식은 음식을 보고서 실망하고서 아 이러는 걸 해야 되는데 풍이 바뀐 걸 방금 무대하면서 처음 알았어요. 순간 치킨인 줄 알고 행복해하면서 제스처를 바꿔버리고 또 이걸 보면서도 빵 터져버렸어요. <laughs> 원래 여기 비었었거든요? 갑자기 방어회, 장어구이, 메추리알, 찹쌀떡, 초코라떼, 레모네이드, 이슬. 너무 빵 터졌습니다.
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
안녕!
안녕. 바이바이.
고마워. 지금까지 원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